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로테이토라는 이름의 게임입니다. 루시는 컴퓨터로 하고 있는데 모바일로도 가능한 게임이고요. 하지만 루시는 그냥 어어어 시끄러. 음악 더 줄여. 좀 더 키워야 되나? 몰라. 자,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어, 뭐 게임 플레이, 뭐 적체력 이런 것도 막 할 수 있네? 신기하다. 그냥 해볼게요. 와, 뭐 캐릭터도 여러 개 있네? 다재다능. 잠깐만. 싸움꾼. 비무장계 무기가 있는? 뭔 소리야? 정확계 무기가 있는? 뭔가 약간 번역이 이상하긴 한데. 광인, 레인저, 권총과 함께 시작합니다. 와, 뭐 이런 게 마법사. 오호호호. 그냥 다재다능으로 해볼게요. 기본 무기를 선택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음, 테이저. 테이저로 시작해보자. 이건 뭐야? 난이도. 아, 기본 난이도를 하는 건가 봐. 가자. 삐, 삐, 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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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워. 어, 오늘은 간단하게 해볼 거고요. 떠더, 떠더. 보고, 오, 괜찮다 싶으면 다음에는 좀 오랫동안 플레이해서 편집하는 방식으로 네, 가보겠습니다. 생명 훔침. 흡혈이 있네? 흡혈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흡혈을 하나 가져가 보고. 와, 이건 뭐야? 아! 상점이 있어? 음, 뭐가 좋을까? 넉백. 공격력이 올라가고. Screwdriver. 지뢰가 십이 초마다 생성되며. 오, 뭐야, 이런 것도 있어? Screwdriver 하나 사고. 지팡이? 넉백? 넉백 하나 사자. 지팡이 사. 그래, 다 사봐. 몰라, 그냥 해봐. 그냥 해볼게요. 와, 뭐 무기 많아졌어. 지뢰 생긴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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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아, 무찔러. 오, 독, 독, 독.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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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오, 조심, 조심, 조심. 그래도 난 흡혈이 있어. 괜찮아. 다 먹어주고. 지뢰 어딨지, 지뢰?
어, 웨이브 완료. 자, 행운? 행운? 회피도 있네? 회피 올리는, 행운? 행운 올려봐. 칼, 창, 뭐가 많아. 오, 에이치피 재생이 있어? 우와, 뭐야? 어, 뭔가 땡기는 게 없네. 초기화 눌러볼까? 오, 와, 뭐야, 통달? Screwdriver 이거 또 사면 어떻게 돼? 어, 그럼 업그레이드 되나? 오, 아, 그냥 이렇게 되네? 결합. 오, 아, 오! 야, 이렇게. 테이저 하나 사고, 테이저도 합쳐. 오, 와, 굉장한걸? 좋아, 좋아, 가자. 아, 이렇게. 지뢰 생겼다. 아, 지뢰 내가 건드릴 수도 있네? 오, 오, 조심해. 슉슉. 슉슉슉. 다 사라져라, 이 녀석들. 촉촉촉. 촉촉촉. 아, 아, 따가워. 아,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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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오. 치명타. 뭐가 좋을까? 레벨업 했어. 행운. 와, 이건 뭐야? 한 번에 레벨 이짜리가 나온 것 같은데? 바, 방어구네. 방어구 하나 사자. 좋아. 또 살 수 있는 건 없지? 그냥 가자. 좋아, 방어구. 어, 방어구 끼니까 뭐 마스크 꼈네, 진짜로? 오, 이제 원거리 공격 나왔어. 절로 와봐. 나 여기 폭탄 있어. 폭탄! 슈, 도망가. 흡혈 좀 해. 흡혈 왜 안 되지? 아까 흡혈 샀잖아. 흡혈 산 거 아니야, 나? 흡혈이 안 돼. 어, 된다. 찬다, 찬다. 아, 아, 따가워. 흡혈이 안 되는 느낌인데? 왜 안 되지, 흡혈이? 이상하다. 어, 아! 뭐, 뭐 누른 거지? 뭐야, 흡혈이 안 된 거 같아. 아, 나 뭔가 뭐, 그냥 막 눌러놓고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지팡이, 테이저. 지팡이 합쳐주고, 테이저 합쳐주고, 어! 아! <laughs> 재활용 눌렀어.
아, 뭐 한 거야? 아, 잘못 눌렀어. 아, 일단 해봐. 쉬운 난이도니까 괜찮을 거야. 또록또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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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또록또록 또록또록. 사진 한 장 찍어주고. 또록또록. 덤벼. 나무도 있는데? 이 나무 부셔봐. 이 나무 뭐야? 또로로로로로로. 아, 실수로 재활용 눌렀는데 어떡하죠, 여러분? 망했다, 이거. 뚜루루루루루루. 아니, 뭐, 나 뭐 누른 거 되고 있어? 생명홈치 이 되긴 하네? 스크류 이. 결합. 와, 됐어. 이건 뭐야? 뭔가 좋아 보이는 거 나왔는데? 됐어. 또또또또또또또또. 터트려. 덤벼. 난 너희에게 지지 않아. 여기도 폭탄이 있군. 아, 근데 지뢰 좀 별로다. 내가 건, 아니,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아, 지뢰! 그렇지. 나무, 나무, 나무 부셔. 지뢰. 으악! 도망가. 으악, 으악. 으악! 조심해. 지뢰. 우와. 우와, 지뢰. 우와, 우와. 와, 깼다. 케이크 뭐야? 에너지를 늘려준다고? 오케이. 패. 체력 재생이 있네? 오. 와, 이거 뭐야? 사. 삼 레벨짜리야. 아, 딴 건 못 사. 그냥 돈 모아. 뭐야, 나 눈알 왜 이래, 이거. <laughs> 나 눈알 왜 이렇게 됐어? 뭐 빨개졌어, 눈알 왜 이래. 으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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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린샷 한 장 찍고, 도망가. 스크린샷 한 장 찍고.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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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도망가.
야. 야, 아, 따가워. 어, 나무 부셔, 나무 부셔. 오케이. 으, 이거 부셔. 폭탄, 폭탄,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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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와, 살았다. 삼투구는 뭐냐? 데미지? 오케이. 오케이. 반격, 우와. 미사일도 있네. 어, 아, 뭐야, 아. 아, 이거 번역이 이상하게 돼 있어. 뭐 이동이라길래 눌렀더니 뭐야, 이거. 턱턱턱턱. 덤벼. 어, 이제 근육맨들 나왔는데? 되게 재밌다, 이거. 루시님 컴퓨터 버전으로 하고 있는데요. 컴퓨터 버전은 오천오백 원이고요. 모바일 버전은 무료입니다. 대신 모바일 버전은 아마 광고가 나오겠죠? 툭툭툭. 부셔, 부셔. 아유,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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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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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아, 쓰러졌어. 좋아. 다시 해보자. 오, 뭐 더 생겼어. 행운아. 행운이 백이야. 플러스 백이야. <laughs> 적속도. 늙은이, 뭐야, 이거? 뚱뚱이. 마법사. 우와, 행운아 뭐냐? 이거 해볼까요? 럭키 루시니까 행운 해보자. 무기도 막 운으로 하는 무기 없나? 그런 건 없네. 주먹은 뭐야? 널빤지. 스크루드라이버. 이거 괜찮던데? 가자. 예. 나 행운하다. 쪽, 쪽, 쪽. 아, 따가워. 쪽, 쪽, 쪽. 나 행운으로 이 게임을 깨겠다. 가자. 더 많은 나무가 생성됨. 이거 뭐야? 그냥, 자, 행, 행운, 행운 스킬 다 찍어, 그냥. <laughs> 그냥 행운 능력으로 간다. 쪽, 쪽, 쪽. 좋아, 좋아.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행운 능력으로 가. 나무 생겼다, 나무. 나무 부셔봐. 나무 부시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아, 따가워. 아, 따가워. 됐다. 음, 에이치피 재생 올려주고요. 오, 번개칼 뭐야 이거? 멋있다. 번개칼 사. 딴 건 못 사. 가자. 덤벼. 지직. 오, 번개 나가. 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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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를 노려. 나무, 나, 나무 노려. 그렇지. 나무 또 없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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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무 또 없나? 안 나오네? 지뢰. 어, 재활용. 생명 훔침. 좋아. 테이저건. 테이저건 나쁘지 않던데? 테이저건 해. 아! 행운 올려주는 게 있었네? 아, 근데 좀 별로인 것 같아, 이거. 행운만 올려주잖아. 권투 글러브 아까 보니까 뭐 효과도 없더만. 돈 아껴, 그냥. 뿅! 뿅! 덤벼. 툭툭. 툭툭. 좋아, 나무. 나무, 나무. 쪼르릉. 나무, 나무, 나무. 나무에서 뭔가 아이템을 주는 것 같아. 나무, 나무, 나무. 그렇지. 오, 방어구 엔지니어링. 재활용. 오! 금속 탐지기 사. 화염방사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화염방사기 사고, 번개칼 사주고, 번개칼 업그레이드 해주고. 좋습니다. 음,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타격시 폭발함. 좋아, 이거 사. 진짜 운으로 간다. 오직 운만을 믿고 간다. <laughs> 행운 메타. 나무 좀 나와라, 나무. 나무 파밍 좀 하자.
나무가 안 나오네? 나무 파밍 좀 하고 싶은데 나무가 안 나와요. 나무 좀 나와봐. 진짜 안 나와? 안 나왔어, 나무가 하나도. 뭐야. 해주고. 와, 이거 뭐야. <gasps> 열반지 사주고. 외계벌레 뭐야, 사. 두두두두뚜 두두두두뚜 두두두두뚜. 가자. 나무, 나무, 나무. 그렇지, 아이템 줘, 아이템. 예, 어, 에너지 엄청 많이 달아. 오. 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나무, 나무, 나무. 슉슉슉. 먹는 건 지금 바로 안 먹어도 돼, 보니까. 나무 파밍이랑 도망다니는 거 열심히 하는 게 짱이네. 오요요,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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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와, 이거 뭐야? 상점에서 한 번에 무료 초기화? 몰라. 판매. 뭔지 몰라. 오, 뭐가 좋을까요? 제가 볼 때 회피 한번 찍어줄게요. 음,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얘를 재활용해. 그리고 이거 사. 그렇지. 됐어. 가자. 톡톡톡. 덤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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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야. 나무야. 어딨니? 나무, 나무, 나무. 오케이. 뭐 아이템 하나 먹었고. 나무야. 나무 찾아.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왜 행고나 좋은데? 아, 따거. 아, 따거. 오, 위험해. 오, 살았다. 깨진 입. 사용. 그리고 이. 오. 미끼. 오, 뭐야, 이거? 사볼까, 이거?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초기와 돼지저금통이다. 독특한.
좋아, 뭐, 몰라, 뭐 샀어. 잔뜩 샀어. 그냥, 그냥 쇼핑 다 했습니다. 잔뜩 했습니다. 쪽쪽쪽쪽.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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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오, 도망가. 오, 나무, 나무, 나무. 됐어. 오, 굉장히 아픈걸? <laughs> 쪽쪽쪽쪽쪽쪽. 부시고, 부시고, 부시고. 아, 따가! 아, 따가! 웨이브 몇 가지 있는 거야, 이거? 아, 저, 저, 동그란, 동그란 게 아니라 무슨 쓰레기 뭉치 같은 거 먹으면 에너지가 차는구나. 도망가, 도망가. 예, 이번에도 간단한데? 음, 저기 한번 누를까? 오, 행운. 행운 올려주잖아, 사. 방어구랑 회피 올려주고, 사. 됐어? 나쁘지 않은 쇼핑이었어. 나 점점 돼지가 돼가는걸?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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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썸네일 좀 찍어봐. <laughs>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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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다 보면 썸네일 쓸만한 거 하나 나오겠지. <laughs> 됐어. 덤벼. 어, 상대도 안 되네. 행운아 되게 좋아요, 여러분. 예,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좀 에너지 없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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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오케이. 에너지 채우고, 어어어. 에너지 채우고, 어, 어, 가까우지 마. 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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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록. 가까우지 마. 나, 나 근접일수록 더 세. 가자. 됐어. 예. 외계인 혀. 써, 써. 어, 써. 행운 올려. 생명 훔침 올려. 좋아. 음, 오, 스크류 또 있잖아. 예, 스크류 사 레벨이야. 와우. 어, 안경도 괜찮고.
와, 이거 다 뭐야? 이거는 못 쓰지. 영묘라서 못 써. 외계인 아기? 좋아. 오, 나쁘지 않았어. 내 캐릭터 점점 이상해져 생긴 게. 쭉 가자. 와, 이제 일 분 버텨야 돼. 이제 일 분 버텨야 돼, 세상에. 아, 따가워. 나무 부셔. 똑똑똑똑똑똑. 똑똑똑똑똑. 덤벼. 나 세졌어. 오오오, 이거 한순간에, 한순간에, 한순간에 망한다, 이거. 조심해. 오오오오, 오오오, 오오, 네네네네네네네네. 어, 아, 되게 어렵다. <laughs> 아, 재밌네, 근데? 좋아요. 캐릭터 더 열렸나, 이러면? 와, 더 열렸어. 뭐 돌연변이도 생겼고. 얘는 뭐야? 대식가 이거 뭐야? 얘도 행운이네? 오. 오, 아, 뭐야, 이거? 좋아요, 여러분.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브로테이터였고요. 재밌다. 재밌네요. 일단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어, 기회가 되면은 계속 해보겠습니다. 대식가 이거 해보고 싶네요, 요거. 좋아요. 안녕. 여러분들도 모바일로도 할 수 있으니까요. 어, 구글 플레이 주소는 루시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애플은 루시가 애플 폰을 안 쓰기 때문에 몰라요. <laughs> 그러면 안녕. 뿅.